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 낮에 우리 카페 회원이 에, 전동 삼륜차 가격을 알려달라, 아, 가격을 알려달라, 평균적인 가격을 알려달라고 얘기해서 어, 평균적인 가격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이런 전동 삼륜차죠. 어, 엄청나게 바깥에서 많이 지금 어, 뿌려지고 있는, 앞에 이제 드럼 브레이크고 많이 뿌려지고 있는 전기 삼륜차입니다. 전기 삼륜차, 전동 삼륜차. 별거 없습니다. 이거 아마 만들어도 똑같이 만들 수 있고, 어, 그렇습니다. 가격이 얼마인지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차, 전동 운반차 못 만드시는 분은 그냥 이거 좌가시면 됩니다. 아, 자, 보시면 어, 아저씨가 이거 하게 이렇게 타고, 얘가 그렇게 힘이 토크가 막 미친 듯이 높지는 않을 거예요. 어느 정도 속도발이 있기 때문에. 자, 한번 보면, 자, 넘어가고, 넘어갈 수가 없구나. 이렇게 해서 조금 넘어갑시다. 어. 얘 보면 딱 그냥 부품 다 있어요. 부품은 구할 수가 있어. 그냥 눈으로 보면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상판 이런 거는 못 구하고요. 이런 건 못 구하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부품들은 딱 싸가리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다 구할 수가 있고, 어, 지금 부품을 많이 뒤져가지고 타이어 질, 이렇게 대우의 퀄리티 이런 거, 뭐 계기판, 속도 조절기, 뭐 일단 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가격 봅니다. 가격을 어, 좀 볼게요. 가격을 보면, 자, 일단은 가격을 어, 번역해서 한번 봅시다. 자, 보면 이, 자, 쭉쭉쭉쭉 훑어보면 어, 전동 삼륜, 전기 삼륜차입니다. 전기 삼륜차, 라이트, 계기판, 경적, 바퀴, 드럼 브레이크 앞쪽, 뒤쪽엔 드럼 브레이크, 백밀러 두 개, 짐, 짐칸의 크기, 배터리가 리튬이냐 납산이냐 거기에 따라 다르고, 모다가 몇 와트냐, 사십팔 볼트냐 육십 볼트냐에 따라 가격이 틀리겠죠. 자, 여기서 가격, 자, 여기서 얘기하면 가격이 만약에 어, 있다 그러면 이거 배송비가 오겠죠. 배송비. 배송비라는 거는 국제 배송비, 배에 실어오는 비용, 배에 실어오는 비용은 뭐 이런 거 한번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안에서 어, 결정이 되죠, 보통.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인천에 와서 인천에서 어 저기 만약에 저기 뭐 제주도까지 가야 된다 그러면 이 또 이제 국내에 트럭 비용이 있겠죠. 트럭 비용, 트럭 비용이 뭐 한 십만 원 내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송비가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되고, 관세가 한 뭐 관세가 이거 물건가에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물건 매입가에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는 게 정석적으로 맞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얘가 뭐 어차피 뭐 카드 수수료 삼 퍼센트 정도 나올 거고 뭐 이런 것들이 어, 되어져 있겠죠. 국내에 또 부가세 십 퍼센트 정도 어, 또 들어갈 거고, 판매자도 이거를 떠넘기고 어, 판매했을 때 사십 퍼센트 정도는 받아야지. 뭐, 뭐 이게 한 백팔십이다 그러면 사십 퍼센트 정도 곱하기 사십 퍼센트 정도 이십만 원, 팔십만 원 정도는 받아야지 이거를 수리를 해주고 에이에스를 할 수 있어요. 마진이 팔십만 원 이상 돼야지. 부가세 십 퍼센트 또 빠지잖아요. 그죠? 그럼 이백육십에다가 부가세 십 퍼센트 이십육만 원 나오면 한 삼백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그래야지 한 팔십 정도 받아야지 얘를 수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에이에스 일 년 정도로 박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일 년 정도 에이에스를. 그리고 뭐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최소 사십만 원 이상 받아야지 에이에스 일 년 정도로 박아줄 수 있다. 사십에서 팔십 정도는 바, 받아야지. 아, 그게 운영이 된다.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이것도 운영도 하고, 창고에도 얘를 집어넣어 놔야 되고, 놔두면 얘 배터리 삭잖아요. 배터리 삭으면 배터리 저하되면 배터리도 갈아 넣어야 되고, 또 관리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심적 부담감과 유통비용까지 다 해서 많이는 못 받아 놓을, 놓을 거예요. 많이 받아 놓으면 배터리가 삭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해가지고 유통해서 넣는다 그러면 그런 비용들도 감안을 했을 때 얘들이 못해도 한 백에서 한 사십에서 한 백 정도는 남겨야지 에이에스가 가능하다. 근데 이거를 뭐 우리 뭐 다른 사이트들 보면 이제 뭐 십만 원 정도 뛰기에다가 이제 넘겨주고 에이에스 없다. 아, 나 이제 전화, 전화하지 마라. 아, 너 이제 끝이다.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십만 원 선에서는 이런 거죠. 떠다 줬으니까 이제 게임 끝. 요거 심부름만 한 거야. 그 다음에 이십만 원은 떠다 줬다. 에이에스 부품도 좀 구해주고 전화도 받을 의향이 있다. 삼십만 원대는 어, 에이에스를 조금 도와주겠다. 아, 근데 하자도 약간 보증해 주겠다. 아, 그 다음에 초기 문제가 생겨도 도망가지 않겠다. 뭐 그 정도고, 여기서부터 에이에스가 살짝 들어가고 사십 정도부터는 뭐 일 년 에이에스가 가능하다. 뭐 일 년 에이에스가 가능하다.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더 던져줘야지 그 정도 할 거 아닙니까? 본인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를 가지고, 어, 본인이 중국에서 어떤, 어, 사람한테 줬어요. 이거를, 어, 딱 줬어. 어, 공짜, 공짜로 딱 줬어. 근데 이 사람이, 아, 진짜 착한 마음에 공짜로 넘겨줬어. 근데 이게 뭐 약간 하자가 생겨서 안 굴러가. 그럼 이 사람은 공짜로 줬는 거는 뒷전이고, 이 사람한테 고쳐내라고 청구를 합니다. 어떻게 알아서 와서 고치든지 다시 가져가든지 어떻게 고치든지 알아서 해라. 네 돈 주고 고쳐라. 그러면 공짜로 떠주려고 했다가 이제 피를 박을 쓰는 거기 때문에 에이에스 조건을 걸죠. 그럼 이게 만약에 에이에스 조건이, 어, 수입을 하다, 하다가 얘가 물에 빠졌어요. 물에 빠지거나 비에 다 젖었어. 아니면 오다가 이게 분실이 됐어. 뭐 배송사에서 이걸 분실해 갖고 잃어버렸어. 그 다음에 뭐 추적이 안 돼. 배송사에서 운송 추적도 안 되고 오다가 이게 지게차에서 떨어져 가지고 얘가 반 찌그러졌어. 뒷대우가 이게 다 씹혀 가지고 바퀴가 찌그러져가 이쪽 안에까지 기어 들어가 있어. 막 이런 상황이 생겼어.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와서 이 사람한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줄 때 물건에 이제 파손 여부도 있고 자기도 에너지를 썼다 아닙니까? 보통 한 십만 원 정도 받을 겁니다. 에이에스 없는 조건에서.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에이에스를 요구까지 한다. 일 년에 에이에스를 해달라. 그러면 이걸로 일 년에 에이에스 해주려면 부품비를 좀 미리 좀 세이브 시켜서 받아놔야 될 거 아닙니까? A라는 사람이. 그러면 A라는 사람이 생각했을 때 내가 봤을 때 이 물건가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거든요. 그럼 한 사십만 원 정도 봅니다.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아니 백만 원 정도까지도 봐야 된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이, 이거를 줬을 때 B라는 사람이 이걸 고쳐라고 출장을 요구하면 A라는 사람이 직원을 보내가지고 차를 태워서 이 지역까지 가야 되는데 에이에스를 해주러. 그러면 한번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다 그러면 어 뭐 경비하고 이런 것만 해도 사십만 원 나옵니다. 그러면 직원 월급에다가 이렇게 하고 차를 태워서 얘 부산까지 내려보내려고 하면 얘를 마진을 한 사십 받아도 한 번 에이에스를 일 년 동안 한 번 에이에스가 생겨서 잠깐 내려갔다 오면 끝이다. 수백 대를 팔아도 그렇다. 하여튼 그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돌아가는 기계 때문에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국산이기 때문에. 그럴 때 판매자는 제가 봤을 때 단수는 한 십만 원 정도 떠다 주는 거, 이제 하자나 이런 것들을 반반 에이에스 반반하고 단순하게 이제 심부름만 해서 이제 물건이 그 지점까지 안착이 되는 이 고가 물건이 지점까지 대형 고가 물건 지점까지 안착돼서 문제가 안 일으키는데 십만 원. 그 다음에 이십만 원은 어, 에이에스를 조금 도와주겠다. 나중에 사후에 부품도 대주고. 이 십만 원 받은 사람은 이거를 내가 봤을 때 팔아먹고 이 사람은 도망갑니다. 아, 전화 일 년 뒤에 전화 안 받습니다. 이십만 원 받은 사람은 전화는 받는데 에이에스는 할 수 없고 그냥 이 부품 정도는 때려 넣어주겠다. 구해다 주겠다. 삼십만 원 정도 받은 사람은 어, 에이에스 조언이나 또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주고 당신이 케어할 수 있게 최대한 노력을 하겠죠. 어느 정도 받아 먹었으니까. 이 정도도 약간 약해요. 한 사십이나 한 백 정도 받은 사람은 그래서 이제 내가 내려가서 일 년 정도 에이에스 니거 사후 관리를 해주겠다. 뭐 에이에스 고장나면 그 대신 여기서 이제 물건 가격이 이백이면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을 줘야 되고, 어, 뭐 얘가 이런 사람들은 물건 가격이 이백이면 십만 원을 더 줘서 이백십만 원이 되는 거고, 이런 사람한테 받으면 이백만 원짜리를 삼백이나 사백 정도 줘야 되겠죠. 아, 그 정도 줘야 되겠죠. 그렇게 원리가 굴러가는 현상입니다. 아, 본인이 이거를 저한테 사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제가 타다가 어, 일 개월 안에 고장이 났어요. 에이에스를 해주세요 라고 던지면 만 원 받고 해줄 겁니까? 에이에스를? 그건 아니잖아요. 어, 그렇죠. 생각입니다. 삼 씨 인증이라는 거는 뭐 배터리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안전, 뭐 우리나라 케이씨 인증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냥 씨씨씨 인증, 어, 많이 팔았으니까 뭐 그 정도는 안전하게 만들었다 이런 거고. 어, 배터리 납산 배터리 들어있고요. 이런 거는 리튬 배터리 잘한다고 납산 배터리도 보통 들어갑니다. 아, 납산 배터리 중에도 저급, 중급, 상급이 있고요. 음, 뭐 이래 있는데 이 뒤에 이제 하판의 크기 이, 이런 거에 따라 아, 너비고, 이거 뒷대우고요. 뭐 드럼 브레이크 달려 있고요. 뭐 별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 퀄리티가 약간 장석을 달아서 열 수 있다, 이런 퀄리티가 아니다. 열지도 못하고 이제 빠꼼한 퀄리티는 아니다. 쇼바가 이런 스프링 쇼바가 아니고 약간 조금 더 높은 이 도립식 오토바이식 쇼바인데 얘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그냥 이거보다 낫다. 바퀴가, 바퀴는 얘나 얘나 도찐 개찐입니다. 철이고 알루미늄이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조금 더 단단하다 뭐 그런 거. 사이드 브레이크고 이거는 뭐야, 그냥 팔 거치대인데 왜 이거 비교할 세상에 이런 거. 라이트가 이런 보통 라이트 이런 거 다 씁니다. 그냥 별거 아닙니다. 엘이디 라이트, 계기판이 있다 없는 것도 있고, 어, 다른 이제 허접한 것들은 어, 뭐 똑같다, 똑같습니다. 이거. 어, 똑같은 거 <laughs> 저렴한 거 썼다 그래도 얘도 저렴하고 얘도 저렴합니다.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점 삼 미터짜 짐칸이 일 점 삼 미터면 일 점 삼 미터로 보면 안 돼요. 어, 이 안에가 아, 이거 내부 폭이 되게 작아요. 어, 은근히 작아요. 일 점 오 미터, 일 점 팔 미터. 내부 폭이 은근히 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에, 안에 짐칸을 잘 봐야 돼요. 짐칸을. 총장은 이 점 칠 미터고, 어, 짐칸을 잘 봐요. 짐칸. 그 다음 일 점 삼 미터, 어, 일 점 삼 미터 영 점 구, 일 점 삼에 영 점 구, 구십 센티미터에 일 점 사, 백삼십 센티미터 요렇게 <laughs> 요렇게 돼 있다. 일 점 오 미터, 아, 이렇게 돼 있다. 뒤에 일 점 오 미터 고 일 미터고 일 점 오 미터다. 짐칸이죠. 예, 리프팅이 된다. 이게 들, 드셔 올린다죠. 얘는 얘도 드셔 올리시네. 그 다음에 배꼽고, 어, 배터리 용량이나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십팔에 다 필요 없고, 타이어, 어, 전후 필요 없고, 이 점 구 미터다. 조금 더 기니까. 이게 길면 배송비가 좀 더 나와요. 이게 짧은 거 시킨 사람이 뭐 한 삼만 원 나왔다 그러면 얘는 이게 긴 거니까 오만 원 나오고 밑에 일 점 팔 미터 육만 원 나오겠죠. 뭐 그런 식입니다. 막 그렇게 적게 나오진 않겠지만 조금 조금 한 몇십, 십몇만 원, 이십몇만 원, 이십삼만 원, 이십육만 원, 이십팔만 원, 뭐 십만 원 또 차이 나겠죠. 길고 길고 이런 거면. 짐칸이 얘는 일 점 팔에서 일 점 일 미터입니다. 그래서 사십팔을 쓰느냐, 어, 모다가 얘는 천이백에서 이천 와트, 얘도 천이백에서 이천 와트, 천이백에서 이거 모다는 허접하진 않네요. 그냥 어, 평균 이상 썼고, 어, 그렇습니다. 타이어도 그렇고 엘이디는 필요 없는 거고, 어, 됐습니다. 모다 어느 정도 적당하게 썼, 썼습니다. 뭐 한 팔백 와트 이런 게 아니고, 페달 있고 바퀴 있고 바퀴 있고 경적 있고, 이거 경적이고, 라이트 그냥 엘이디 십오 발 있고, 어, 스위치 있고 깜빡이 있고, 어, 계기판 있고, 어, 변속 단수 있고, 어, 돈을 조금 더 내라, 더 내라 이런 겁니다. 얘들한테 뭐 조금씩이면 돈을 조금 조금씩 더 내라 그럽니다. 박스 비용도 내고 포장 비용도 내고 뭐 이렇게 합니다. 얘 근데 얘가 제일 많이 팔렸어요. 예, 그렇죠. 얘가 지금 삼륜차로 몇 명이 사갔어? 삼백 명이 사갔죠. 얘가 지금 삼백 명이 사갔는 거고, 얘가 지금 백 명이 사갔어요. 그럼 삼백 명이 사갔는 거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삼백 명짜리입니다. 보통 평균 가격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보면 얼마냐? 자, 일 점 삼 미터짜리 배터리는 무시하겠습니다. 다 육십 볼트입니다. 사십팔 볼트면 더 가격이 낮겠죠. 육십 볼트입니다. 자, 일 점 삼 미터짜리 에, 건전지 이십 암페어짜리 넣었을 때 육십일만 원, 어, 육, 건전지 육십 볼트 삼십이 암페어짜리 넣었을 때 일 점 삼 미터, 아, 육십구만 원, 어, 육십 볼트 사십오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 점 삼 미터고, 어, 짐칸은 영 점 구 미터 칠십오만 원. 그 다음에 배터리 포함이죠. 그 다음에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짜리 배터리 이십은 육십칠만 원, 일 점 오 미터 배터리 삼십이 암페어짜리는 칠십오만 원, 일 점 오 미터 배터리 육십 볼트에 사십오 암페어짜리는 팔십일만 원. 자, 그 다음 일 점 팔 미터에 육십 볼트 이십 암페어짜리는 칠십일만 원, 일 점 팔 미터에 일 점 일 미터 내부 요거 자, 지, 지, 짐칸이 조금 더 넓어진 거죠. 육십 볼트 사십오 암페어짜리는 어, 팔십오만 원. 어, 산간지역으로 보낼 때, 어, 어, 산간지역으로 보내 등판을 함유하고 있다. 미션을 조금 더 넣은 것 같아요. 여기서 사삼팔공, 사삼팔공. 일 점 팔 미터, 일 점 팔 미터 때 맥스치로 하면 백일만 원. 아, 백일만 원 육십 볼트. 그래, 요런 거 하면 돼. 약간 등판도 있다. 요렇게 했을 때, 아, 백일만 원 정도 주면 되고, 한 팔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오만 원. 제가 살라 그러면, 어, 배송비를 여기서 더 나오겠죠. 일단 여기서 보십시오. 얘가 만약 일 점 팔 미터입니다. 상당히 깁니다. 이 미터에 일 점 일 미터 폭이. 어, 짐칸이 조금 넓은 편에 있겠죠. 얘들 일 점 삼 미터보다 일 점 팔 미터니까 팔십오만 원이에요. 여기서 이제 배송비가 들어가있죠. 국제배송, 배로 실어오는 비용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국내에 들어와서 또 집으로 오는 게 한 십팔만 원, 뭐 포터에 실어가 오겠죠. 포터에 실어 올 게 한 십팔만 원 정도, 십오만 원, 십삼만 원 정도 주면 되겠죠. 그렇게 배송비 생각하시면 되고, 팔십만 원에 관세 이십 퍼센트 때리면 어, 십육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관세가 나오겠네요. 그렇게 나오고, 판매자 마진 한 십만 원 주면 되겠죠. 이십만 원이나. 어, 에이에스, 에이에스 안 해? 그럼 십만 원만 줘. 에이에스 해? 사십만 원. 완전 일 년 에이에스 해줘. 그러면 그냥 한 번, 한, 한 발이 더 주면 돼. 이건 물건 한 개 값 사줄 정도, 일 년 에이에스 정도. 일 년 동안 이 물건 한 번 더 사줘야 될 수도 있으니까 한, 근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주면 됩니다. 아, 오십만 원 돈에서 어, 물건 가격을 한 번 더 떠오는 가격이니까 이게 관세 배송비까지 합쳐져 있으니까 되죠. 그럼 한 백이십만 원에 오십 퍼센트면 한 칠십만 원이나 팔십만 원 정도 더 얹어서 어, 이백오십 정도 되겠죠. 그 정도 되겠죠. 근데 자, 이거 봅시다. 어, 원가로 보면 팔십오만 원에 배송비 자 때려 봅시다. 어, 배송비가 한 삼십만 원 나온다 생각하고, 국내 한 이십만 원하고 오십만 원 정도 때리면 백삼십만 원에다가 백삼십만 원에다 관세 이십만 원 나오면 백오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백오십만 원에 판매자 마진 뭐 십을 주든 사십을 주든 육십을 주든 그거는 에이에스 기간에 따라 주면 되는 거고, 만약 국내 수입에서 들어왔다, 어, 부가세까지 때려 맞고 창고 운영비까지 해야 되겠다 하면 삼백 잡아야 됩니다. 에이에스 일 년 해주겠다. 그렇게 가격이 나오는 제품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에 대해서 어, 부품 싸구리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전동차 부품은 제가 전동차 부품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뭐 부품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싸구리 금방 쉽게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만약에 제가 이런 게 아니고 이것들을 또 이렇게 작업하는 경우가 있겠죠. 어, 바깥에 삼백이니까 일 점 삼짜리 이거를 가지고 오십만 원짜리를 가지고 여기서 한 십을 보태가 육십을 받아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한 저렴한 바디와 스펙을 가지고 삼백을 찍어버리는 거라. <laughs> 그러면 어 쿠팡에 삼백 하던데, 이게 왜냐하면 사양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은 다 같은 걸로 보여. 그냥 파란색 파란색 농업용 차량, 전동 차량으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살려고 또 보면 어 똑같은 건데 왜 이거를 단등에서 삼백 주고 사백 주고 파는데 왜 이거는 뭐 한 삼백십만 원이니까 삼백팔십만 원이니까 이걸 모르는 거야. 이거는 왜 오십인지 이십인지 이백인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가격지를 엄청나게 장난질을 할 수 있는데, 그냥 외, 외관만 보고 농업인들 이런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어, 같은 색깔과 같은 디자인인데 어, 하면서 그냥 사버리는 거죠. 그러면 눈탱이를 한 백만 원 때려 맞는다, 이백만 원 때려 맞는다, 그런 꼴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내가 물건 가격을 알고 가치를 알고 얘를 어, 줬을 때 어, 심부름 하는 사람한테 자, 너의 입장도 그러니 이 정도는 너한테 주겠다, 일 년 에이에스를 해라. 그러면 오십을 주겠다. 아니 떠다만 줘라, 한 십을 주겠다. 뭐 심부름만 해라. 근데 너가 물건을 심부름 하다가 작살이 나면 너가 물려라. 그 정도 책임은 져라. 거기에 의해서 한 십만 원 정도는 내가 너한테 줄 의향이 있다. 곱게 떠와라. 약간 이렇게. 아니면 이십만 원 정도는 줄 의향이 있다. 삼십만 원 정도 줄 의향이 있으니까 내한테 수리를 좀 알려달라. 부품을 구해달라. 조달해달라. 이십에서 삼십은 그 정도고, 단순하게 십 떠는 거는 십 퍼센트 정도니까 그 정도 되겠죠. 보통 어, 중국 내에 위치하고 있는 구매대행 업체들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가져갑니다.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건 잘 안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알고 이렇게 가져가서 어, 쓰는 거하고 모르고 가져가서 쓰는 거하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수리가 터졌을 때 누군가 조언을 받을 수 있거나 누군가 수리할 수 있는 루틴이 있다 없다, 여기에서 이제 갈, 갈려지는 거죠. 내가 약간 전기를 좀 해. 전기를 좀 하는데 얘를 가지고 내가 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약간의 누구의 부품 조달과 어드바이스가 필요해. 그러면 약간의 그 약속을 한 만큼은 조금 더 가치를 쳐줘야 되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통닭감 한 마리 갖고는 <laughs> 얘를 떠줬다가 잘못 아다리 물리면 얘를 껴놔야 되거나 얘를 다시 사줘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큰 통닭 한 마리 벌라다가 수천 배의 가격을 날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으로 얘를 떠주는 거는 무리다 라고 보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본인이 떠서 본인이 할 수 있으면 본인이 하는데 나중에 수리나 이런 부분들이 하, 골 때리가, 골 때릴 것 같아. 그럼 누구나 조언을 받아서 그냥 사양을 볼 줄 아는 사람한테 의뢰를 하는 것이 조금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에이에스를 뭐 일 년 보장받고 내가 국내 업체에 다 사야 되겠다. 에이에스를 아니면 일 년 동안 내려와서 해라. 팔십만 원 찍어주겠다. 교통비 이런 것까지 미리 줄 테니까 갖고 와라. 왜냐하면 이게들이 다 대기업들이 아니기 때문에 삼성이나 엘지처럼 그렇게 에이에스가 될 그 망이 없, 망이나 그런 개인들이나 중소기업 영세상인들이나 중소상인들이 가지고 와서 뿌리는 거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개판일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엘지나 뭐 삼성이나 이런 에이에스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 그, 이, 그런 부류에서 에이에스가 만약에 잘 된다 하더라도 상당히, 에, 이런 부분들을 다른 쪽에서 이제 쉽게 쉽게 떠주는 애들한테 받았다가는, 에이에스를 잘해준다 이렇게, 어, 갈아치는 애들한테 받았다가는 이제 쉽게 속을 수가 있다. 어, 돈은 줄 만큼 주고도 쉽게 속을 수 있다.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시고 얘를 떠가시면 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